노년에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잘못된 조언 4가지. 인생의 황금기, 잘못된 정보에 속지 않으면 훨씬 단단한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노년의 활력을 앗아가는 잘못된 조언 4가지를 새로운 순서로 정리해 알려드립니다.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1. 무조건 약을 챙겨 먹어야 해. 정말 위험한 생각. 불필요한 약을 과하게 먹으면 오히려 몸에 해가 됩니다. 정말 필요한 약인지 전문가와 함께 점검하고 식습관, 운동 같은 기본 생활관리가 더 중요합니다. 2. 고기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. 잘못된 상식. 단백질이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이 증가합니다. 오히려 나이 들수록 적정량의 단백질 섭취가 필수입니다. 3. 나이 들면 이제 좀 쉬어야지. 과한 휴식은 독. 쉬는 것도 적당해야 합니다. 너무 쉬기만 하면 근육이 빠지고 신체 기능이 확 떨어집니다. 가벼운 걷기와 일상 속 활동이 건강 수명을 늘립니다. 4. 나이 들면 무조건 살을 빼야 해. 근육 손실의 위험. 무리한 다이어트는 근육 감소와 면역력 저하로 이어집니다. 노년에는 체중보다 근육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